Very well. 음, 잘 알았어. It's impossible this afternoon. 오늘 오후는 불가능해. Various 어, 어쩌고 저쩌고 여러 가지 뭐뭐뭐 뭐, 뭐 얘기를 했겠죠. 아니면 이 대목에서 바로 전화가 확 끊어졌는지는 모르지만요. We talked like that for a while. 그렇게 잠깐 동안 이야기를 하였다. And then abruptly, 갑자기 we weren't talking anymore, any longer. 더 이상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았다. 얘기가 지속이 되지 않은 거죠. I don't know which of us hung up with a sharp click. 날카로운 딸깍 소리를 내며 둘 중에 누가, 우리 중에 누가 전화를 끊었는지는 모르겠다. 그러나 I know. 나는 안다. I didn't care. 내가 상관하지 않았다는 거야. 아무렴 어떠냐 싶은 마음. I couldn't have talked to her across a tea table that day. 그날은 차탁을 마주하여, across는 가로질렀는데 가운데 두고서 서로 이란 말이겠고요. 그녀에게 말할 수는 없었을 것이다. 노닥거릴 수는 없었다는 거죠. If I never talked to her again in this world. 이 세상에서 그녀하고 더 이상 이야기를 하지 않게 된다고 하더라도요. If는 even if의 의미가 되겠고요. I called Gatsby's house a few minutes later. 잠시 뒤에 개츠비 집으로 전화를 하였다. But the line was busy. 전화선이 통화 중이었다. I tried four times. 네 번이나 시도를 하였다. Finally, 마침내 an exasperated central, 화가 난 교환수가, central은 교환수입니다. 열받은 교환수가 told me, 나에게 이야기를 했다. 계속 지금 짧은 간격으로 네 번이나 하니까 이래서 그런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. The wire was being kept open for long distance from Detroit. 그 전화는 디트로이트에서 온 장거리 전화로 계속 열려 있어요 라는 말은 계속 통화 중이에요 라는 말이고요. Taking out my timetable, 열차 시각표를 꺼내가지고 I drew a small circle around the three fifty train. 세 시 오십 분 열차에 동그라미, 작은 동그라미 쳤다. 요거 타야지 하고요. Then I leaned back in my chair. 의자에 뒤로 기대선 and tried to think. 생각하려고 하였다. It was just noon. 이제 예, 정오였다. When I passed the ash heaps on the train that morning. 그날 오전에 아침에 개츠비 집에서 나와가지고 오느냐고 열차를 탔는데 제 계곡, 재를 버려놓은 그 무더기로 된 곳이죠. 인터넷에서 이 지역 옛날 그 찾아보면요. 왜 매립지 그 장면 아시죠? 각종 그거를 갖다가 평평하게 다지면서 쭉 쌉니다. 그럼 저쪽은 이제 밑으로 한참 굴러떨어질 수도 있을 그런 곳이 될 텐데 재로 그렇게 쌓아놓는 그런 사진, 옛날 사진들이 꽤 많습니다. 여기저기 재 무더기들이 굉장히 크게 매립하는 것처럼 이제 막 쌓아놓고 한 걸 보시면 어떤 주변 풍경인지 아실 텐데, 지나갈 때에 I had crossed deliberately to the other side of the car. 이 차는 객차죠. 열차의 맞은편 쪽에 일부러 건너갔다. 보고 싶지 않은 거예요.